아, 배고프다. 저녁 뭐 먹지?
지금부터 끝말잇기로 지는 사람이 치킨 사기 어때?
때마침 끝말잇기 하고 싶었는데. 좋아. 그런데 나 끝말잇기 고수야.
야, 내가 더 고수야. 미안하지만 봐줄 수는 없겠다.
다 이겨도 되는 건가?
가만히 있어보자. 그냥 끝말잇기보다 치킨 메뉴가 들어가는 말로 끝말잇기 해보자. 자신감이 넘치는데 난 뭐든 좋아. 아싸! 그럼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! 닭은 너가 사는 걸로 미리 주문해놔. 그럼 나부터 한다. 맘스터치 핫한 메뉴 핫치즈 싸이순살, 살이 덜 찌는 오븐으로 구운 갈비천하, 왕새우 밥에 치킨이 맛있는 치킨 매니아. 아, 그거 맛있지. 새우치킨 받고 교촌치킨 일 등 메뉴 허니 콤보, 고드암치킨 일 등 메뉴 간장치킨. 흰 사이다와 함께 먹으면 목이 막힐 때 뻥 뚫어주긴 하지. 그럼 이건 어때? 비비큐의 황금 올리브, 브라운 치킨의 양념 반 후라이드 반, 반마리 메뉴가 있는 비에이치씨 뿌링클, 클, 클래스가 다른 미국 치킨 케이에프씨, 갓 양념 통닭다리 여덟 조각. 각, 각이라 각 잡고 먹어야지 먹을 수 있는 네네 치킨의 쇼킹 핫, 핫하다 핫해. 자담치킨 신상 메뉴, 치즈가 가득한 신상 치킨 치즈핑 핑 핑 핑 핑.
배고픈데 이건 무조건 이겼다. 와, 핑은 없지. 절대 없어.
핑킹 현상! 닭고기가 분홍색이어도 드셔도 좋습니다. 안내 문구가 있는 육십 개 치킨 킨!
와, 대박. 우와, 킨. 야, 킨.
킨 사이다는 내가 먼저 했다.
다른 거 할 거야. 킨.
킨으로는 없는 것 같은데 인정하시지. 킨.
킨. 킨정.
내가 졌다. 다양한 치킨들을 말해가지고 뭘 시켜야 될지 더 고민이다. 필요 없어. 배고프니까 빨리 오는 걸로 시키자.